어, 이십 일 날 진단서 등을 추가 제출하여 기록에 첨부함. 자, 아, 진단서들을 추가로 제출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언제? 한, 한 일 년이 지나서 제출했다는 말이죠. 일 년이 지나서 진단서를 추가로 제출했다는 말이에요. 어, 진단서를 뭐 한 일 년 가까이 이렇게 지나서 제출할 수 있는 것입니까? 이런 짓을 하는 것입니다. 어, 이거 보세요. 여기 한번 보십시오. 이 사람이 저랑, 어, 시월 십팔 일 날, 그러니까 사고 후에 한 삼 일 정도 지나서, 어, 이런 식의 말을 했어요. 돈을 계속 요구를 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거 교통사고 상해 공갈이거든요. 그러면, 어, 이 사람이 이제 저녁에 급하니까 나는 병원 간다고 말한 적이 없다 이렇게 잡아뗐거든요. 그게 십팔 일입니다. 요 동일한 십팔 일 날 이 사람이